네, 기도하고 칠월 선교주일 시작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어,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 이번 달도 이렇게 어, 당신의 사랑 때문에 우리가 이 자리에 모여서 어, 당신의, 마, 당신의 마음이 있는 그곳을 위해서 함께 기도할 수 있는 이 자리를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이 시간 어, 이 국내 미션 트립이 어, 그들만의 선교가 아닌 어, 우리 밀공동체 모두의 선교가 되는 이 시간 될 수 있도록 당신의 마음을 어, 여기에 모인 모든 사람에게 부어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불을 여기를 꺼주세요. 네. 네. 첫 번째 장. 네. 칠월 선교주일 주제는 뭘까요, 여러분? 뭐라고요? 네. 사람 이렇게 많이 모였는데 목소리가 너무 <laughs> 개미 같네요. 네. 국내 미션 트립이에요. 이번 주제가. 다음 달 선교주일 때는 국내 미션 트립이 지나고 난 뒤여서 어, 한 달 전인 어, 아직 팀 모임도 시작되지 않았지만 국내 미션 트립을 주제로 어, 선교주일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국내 미션 트립 장, 장소가 어딘지 아시나요? 네? 네, 거금도입니다. 우리 다음 장 넘- 넘겨주세요. 지금 전라남도로 우리 항상 가고 있어요. 여기 보면 이제 빨간 색깔 조그만 삼각형이 있는데 고흥 밑에 저 곳이거든요. 다음 장 넘겨주세요. 네, 저희가 고금도를 갔었어요. 근데 고금도에서 좀 떨어져 있죠. 네, 고흥군에서 배를 타고 가지 않고 차로 대교가 있어서 대교를 타고 갈 수 있는 거금도에 가게 되고요. 거금도에 있는 다음 장이요? 네, 저 위치에 있어요. 그 교회가. 거금도가 저기 저렇게 생겼는데 저 위치에 있는 신평교회를 가게 됩니다. 네, 다음 장 넘겨주세요. 네, 기간은 이천십칠 년 팔월 십사일 월요일부터 십팔 일 금요일까지 이렇게 사박 오일 동안 가게 되고요. 장소는 아까 보셨듯이 거-, 전라남도 고흥 거금도에 있는 신평교회에서 어, 사역을 하게 됩니다. 우리 이제 주제성구로부터 이제 아름다운 만족이라는 팀명이 생겼는데 우리 주제성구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볼까요? 시작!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차별이 없음이라. 한 분이신 주께서 모든 사람의 주가 되사 그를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부요하시도다. 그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함과 같으니라. 아멘. 네.
어, 진짜 이 말씀처럼 어, 전파하는 사람이 없으면 어떻게 예수님을 알겠어요. 그쵸? 어, 우리나라에는 교회가 너무 많지만 그래도 아직 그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예수님의 그 사랑을 모르시는 분들이 참 많을 거예요. 그리고 이번에는 어린이 사역이 없고 어, 노인 사역을 할 거예요. 그래서 할머니, 할아버지들을 만나게 될 텐데 사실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음, 남은 여생을 두고 복음을 접하고 또 예수님을 영접하기가 참 쉽지 않다는 걸 저희 할머니를 보면서도 전 많이 느꼈어요. 그래서 어, 정말 이들이 가서 정말 그 복음을 어, 삶으로 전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장 넘겨주세요. 네, 우리 아름다운 만족 뜻이 뭔지 봤으면 좋겠는데 어, 만족이라는 뜻이 마음의 흡족함, 모자람이 없이 충분하고 넉넉함이라는 이렇게 사전적 뜻이 있어요. 근데 거기에서 어떤, 어떻게 이 아름다운 만족이라는 팀명이 나왔냐면 어, 예수님 따라 복음 전하러 가는 수많은 발걸음이라는 어, 마, 만족과 불평 많은 우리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는가라는 이렇게 질문을 하고 묵상을 하게 됐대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말로만이 아닌 정말 하나님 한 분만으로 충분한 만족한 삶을 어, 살기를 목표로 하는 팀이고요. 또 신앙적, 문화적 혜택이 적은 낙도 주민들에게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할 수 있는 삶을 설-, 선물하자라는 어, 이런 정말 귀한 의미가 담긴 아름다운 만족팀이라고 합니다. 우리 그럼 이제 어떤 분들이 가시는지 우리가 봤으면 좋겠는데, 네, 팀장, 부팀장님이신데 둘 다 이렇게 희로 끝나더라고요. 이 팀이 얼마나 기쁨이 넘치는 팀일지 이렇게 기대하게 됐던 것 같아요. 팀장 장두희 형제님과 부팀장 유민희 자매님 기억하시고 이분들 위해서 기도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빠르게 넘어갈 건데요. 네, 자, 앞, 앞장에 팔이 들어가는 두 지체예요. 네, 김종세 목사님과 문규성 형제님이고요. 전 이분들도 박수 쳐주셨으면 좋겠어요. 이십 대 후반이에요, 이분들은. 네. 네, 형제님들 이렇게 가고요. 네, 구삼 또래, 우리 밀공동체 꽃이라고 볼 수 있는 구삼 또래 이렇게 다섯 명의 지체가 가고요. 네, 구사대로 제일 많습니다. 네, 아홉 명 지체 있습니다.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 네, 구오 또래, 구육 또래 지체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네, 구칠 또래 지체 세 명 갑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 우리 막내 스무 살 친구들도 세 명이나 이번에 선교에 참여하게 됐습니다. 이렇게 서른한 명의 팀원들이 어, 선교를 같이 떠나게 됩니다. 우리 기도 제목 같이 봤으면 좋겠는데요. 네, 우리 기도 제목 제가 일 이렇게 하면 같이 한 목소리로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일. 주세성구 소식을 전하는 발을 가진 자들처럼 미션 트립을 통해 진짜 하나님을 믿는 자, 복음 전하는 자로 복음이 실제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이. 팀원 모두 불평불만 버리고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는 삶을 누리며 그 삶을 고운 땅 가운데 전할 수 있도록. 삼. 아름다운 만족팀이 하나님께 공급받는 사랑으로 서로 사랑하여 허다한 죄를 덮으며 하나 될 수 있도록. 사. 사람의 생각이 아닌 하나님이 주시는 생각과 힘으로만 기도의 제단을 쌓으며 선교 준비할 수 있도록. 오. 충만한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미션 트립 되도록. 네, 이렇게 다섯 가지 기도 제목 있는데 이게 선교팀들을 위한 기도 제목이랑 여기에 추가해서 그 땅에서 만나게 될 영혼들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이제 다섯 가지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할 텐데요. 어, 선교팀 모임이 시작되기 전부터 우리가 먼저 같이 기도하는 거예요. 저는 아까 시작 기도할 때도 말, 어, 기도했지만 어, 이 선교가 그 서른한 명만의 선교가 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밀공동체는 함께 보내는 선교사이고 또 가는 선교사를 위해서 함께 지금부터 돌아오는 그날까지 같이 기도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이 기도 제목들 기억하시면서 보시고 우리 어, 선교팀을 위해 또 그 땅을 위해 기도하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이 시간 아버지 어, 한 달 뒤에 있는 우리 미션 트립 팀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아버지 어, 이미 어, 주님께서 어, 그들을 부르셨고 또 우리 밀공동체를 또 거금도라는 땅과 함께 만나게 하, 하셨습니다. 아버지 이것이 어, 결코 우연이 아님을 우리가 기억하고 또 우리가 정말 당신의 그 사랑을 어, 먼저 안 자로서 아버지 이들을 이 땅을 향해 정말 그 사랑 가지고 나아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버지 정말 그 주님께서 어, 주셨던 그 말씀 약속 정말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는 발을 가진 자들처럼 그 미션 트립을 통해서 정말 진짜 하나님을 믿는 자, 정말 복음 전하는 자들로 복음이 실제되는 삶을 살아가는 미션 트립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그 팀원 모두가 어, 참 불평불만 버리고 정말 당신 당신 한 분만으로 만족하고 정말 하나님 한 분이면 정말 충분한 삶을 누리며 정말 그 삶을 그 고운 땅 할머니 할아버지들 가운데 전할 수 있도록 그들의 삶을 통해서 그 사랑이 흘러가고 그 삶이 정말 그 만족하는 삶이 흘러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또 아름다운 만족팀이 하나님께 공급받는 사랑으로 서로 사랑하고 그 사랑으로 선한 죄를 덮으며 하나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 정말 그 서른한 명 다 너무 다르, 지만 아버지 정말 주님 안에서 만난 한 형제 자매이고 정말 하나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또 사람의 생각이 아닌 하나님이 주시는 생각과 힘으로만 기도의 제단을 쌓으며 선교를 준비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의 힘으로 하지 않게 하시고 정말 오직 주님 앞에 더욱더 엎드려지는 선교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또 선교팀 가운데 충만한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미션 트립이 되어서 정말 주님 한 분을 찬양하고 정말 돌아와서도 그 찬, 정말 그 기쁨을 이 공동체 가운데 흘려줄 수 있는 선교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하고 우리 밀공동체 역시 함께 그 기쁨을 누릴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어, 우리 특송과 봉헌 시간을 가질 텐데요. 어, 우리 팀장님께서 준비해 주셨어요. 어, 오늘 한 가지 소원 특송하실 때 어, 같이 함께 어, 그 마음 담아서 함께 찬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국내 선교팀장 장두희 엘더입니다. 그래서 제가 찬양 잘 못해요. 잘 알다시피. 그래서 <laughs> 같이 불러줘야 되고, 이 한 가지 소원을 선택한 이유는 제가 정말 좋아하는 찬양이기도 하고, 이제 우리가 많은 뭐 소원들을 가지고 살아가는데 진짜 우리가 원하는 이 소원은 가사에 나오는데 주님의 아름다우심을 보는, 뭐 문제가 해결되고 필요가 채워지는 것도 너무 좋지만 주님의 아름다우심을 보는 우리 밀공동체 같이 되게 해달라고 우리 같이 네, 찬양하면서 헌금 많이 해주세요.
간구했었던 한 가지 그것을 구하리니 내 인생 주전에 거하게 하소서. 주의 아름다움 늘 바라보면서 내가 주님 전에서 주 찬양하리라. 주의 아름다움 늘 바라보면서 내가 주님 전에서 주 찬양하리라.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주님 앞에 간구했었던 한 가지 그것을 구하리니 내 인생 주전에 거하게 하소서. 주의 아름다움 늘 바라보면서 내가 주님 전에서 주 찬양하리라. 주의 아름다움 늘 바라보면서 내가 주님 전에서 주 찬양하리라.
감사합니다.
네, 기도, 아이고, 기도하고 칠월 선교주일 마치겠습니다. 어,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 조금 이를 수도 있다고 생각될 수 있지만 어, 이렇게 선교팀과 함께 어, 우리 밀공동체가 기도로 물질로 선교를 준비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어, 그것이 이 시간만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지금부터 어, 또 후원과 기도 후원과 물질로 또 국내 미션 트립을 함께 할 수 있는 우리 밀공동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버지, 어, 우리 공동체 지체들에게 그 거금도 땅을 향한 마음을 충만하게 부어주셔서 정말 그 땅을 향한 어, 하나님의 사랑을 어, 함께 누릴 수 있는 우리 밀공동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정말 그 사랑 때문에 우리가 살고 그 사랑을 또 전하는 삶 살아갈 수 있음을 기억하며 정말 그 어, 복음을 전하는 기쁨을 누리는 우리 밀공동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